기대하지 않았던 벌 통해서 제법 꿀이 찬 것 같아서 한번 열어봅니다. 밀랍을 위로 다 끌어올렸죠? 네, 과연 꿀이 얼마나 찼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제법 묵직합니다. 와, 엄청 묵직한데요. 꿀이 얼마나 찼을까요? 짜자자자잔. 와, 꿀이 엄청나죠? 네. 잘 숙성시켰습니다. 완전 숙성꿀입니다. 그런데 꿀 밑에는 또 이렇게 애벌레가 번데기가 된 이 번데기장이 있네요. 네, 여기에는 꿀하고 번데기가 함께 있습니다. 이거 꿀 따면 거의 한 병 이상 나오겠는데요.